나는 코레스입니다. 나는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척박한 곳, 자원이 있는 곳을 바라봅니다. 버려진 사막 한가운데, 아스러지는 산비탈 아래, 자원이 있는 곳 어디라도 나는 달려갑니다. 광물 자원을 향한 열정으로 최선을 다해 걸어온 50년. 자원 개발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쉼없는 도전으로 자원으로 더 편리해지는 세상을 그려갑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눈부신 발전 뒤에 놓인 자원을 바라봅니다. 대한민국 곳곳에 생기를 불어넣고 산업을 든든히 떠받치고 있는 자원. 경제를 발전시키고 삶을 보다 윤택하게 만드는 자원. 내가 50년 동안 자원을 개발하는 이유입니다. 누구나의 시작이 그렇듯 나의 첫 시작도 작은 발걸음에서 출발했습니다. 경제 발전을 위한 안정적인 석탄 공급으로 시작된 나의 여정은 치열한 50년의 시간을 지나 오늘이 되었습니다. 물론 늘 좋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거칠고 구불거리는 시간 동안 나는 더 성장했고 아팠지만 더 성숙했습니다. 그래도 자원 개발, 이 한 길을 오롯이 걸어가는 이유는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드는 자원에 대한 신뢰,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자원 개발에 대한 커다란 약속을 해왔습니다. 자원 개발에 대한 더 많은 기회들이 열리도록 나의 경험과 노하우를 세상과 공유하는 일. 나는 이 약속을 굳게 지켜갑니다. 치열한 자원 경쟁 시대에서 자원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현재의 자원으로 희망의 미래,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 일. 그것이 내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자원 강국을 꿈꾸며 자원개발 한 길을 걸어온 코레스의 50년. 녹록하지 않던 시간들은 코레스를 더욱 단단하고 더욱 견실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코레스는 50년의 열정을 가슴에 품고 더 큰 미래로 나아갑니다. 자원 강국 코리아, 자원 공급 코레스, 자원으로 더 편리해지는 세상을 그려갑니다.